안녕하세요. 나오미 여사입니다. 어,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깻잎 꺼내가지고 어, 깻잎, 양파, 땡초, 마늘, 갖은 양념 넣어가지고 깻잎 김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땡초, 고추도 자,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고춧가루 세 개, 계량 스푼, 자, 다진 마늘, 다진 마늘 한 스푼, 간장 두 개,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 두 개, 맛술 세 개, 그 다음에 멸치액젓 두 개, 올리고당 두 개, 그 다음에 통깨, 아까 썰어놨던 양파, 고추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잘 섞어서 이제 깻잎에 발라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깻잎을 두세 장을 놓고 양념을 올려주세요. 켜켜이 한 장 한 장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한 두 장씩 이렇게 하면 바로 먹으면 향긋한 깻잎 냄새가 너무 좋지만 또 한 이틀 정도 숙성해서 먹어도 맛있답니다. 요 깻잎 김치 있으면 다른 반찬 필요 없죠? 이렇게.
음, 음, 맛있어. 이런 거는 밥을 가득 금방 먹는 거는 깻잎 향이 너무 좋아서 맛있어요. 음.